여기, 여기 요실금 전립선.
요실금, 어, 삼 번 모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마그네틱이
어, 자기장이 움직이는 거죠.
기존, 예, 자기장이 움직여서 이 자기장은 천구백육십 년도부터 미국의 나사나 에프디에이에서 인체 무해, 안정성으로 이미 검증이 돼가지고, 예, 지금 세계적인 추세가 이 자기장, 이, 예, 안 되는 거는 전혀 반응 안 하는데, 여기 이제
예. 이게 공명하고도 관계가 되죠.
공명하고도 관계돼 있죠.
공명자기.
맞아요.
예.
예.
요즘 공명자기가 이 뜨고 있잖아.
뜨죠, 이제. 자, 그 다음에 교수님 앉아보세요. 그리고 교수님 딱 보니까 교수님 왼쪽 손에 좀 문제가 있는데, 얘가 하면 교수님 여기 엄청난 자극이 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응. 아, 그래?
내가 여기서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그날 팔이 아파가지고 그랬었는데, 침으로 안 되고 한 거를 이거로 확인하니까 이게 너무 좋아져서 그래서 다시 분이 있어요.
응.
이게 됐죠, 이거는?
어우, 거기, 거기 오니까 이 끝, 끝까지 짜릿하게 오네.
예, 예. 이게 침으로 찔러대도 약물로도 안 되고 지금 손 아까보다는 굉장히 부드러워지잖아요.
예. 부드러워져. 이게 혈자리 가니까 더, 더 세게 오네.
혈자리, 혈자리로 때려버리니까 그렇다고요. 예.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세게 해볼게요. 너무 체험한다 생각하고,
어우, 어우, 짜릿짜릿한 게 그냥 막, 어우, 아프네.
얘는 아픈 데에서 딱 반응을 보여요. 허리, 그 다음에,
거기가 제일 쫙 가네.
예, 예.
점점, 어우, 여기까지.
손이 되게 아까 지금 안 펴졌는데 지금 금방 많이 운동이 부드러워지잖아요.
음, 오, 손이 짜자자자 움직이는 거야.
예. 그러니까요. 저, 예, 손 좀 움직여 보세요.
떨리네, 손이.
예, 저 봐. 얼마나 기가 막, 아까는 전혀 움-, 예.
응, 이랬지.
이, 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잖아요, 지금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니까, 교수님.
음, 여기 한번. 오, 아, 이게 안 좋은 자리 가니까 얘가 때리네.
안 좋은 자리가 바, 아니, 안 좋은 자리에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얘가.
반응을 하네.
오, 거기, 오, 또요, 또.
네.
고관절 한번 대볼게. 오, 거기.
그럼 시큰시큰한 거예요.
음. 일단 옷을 입은 상태에서 하니까 좋고, 어우, 와, 거기 때린다.
입은 상태에서, 예.
<laughs>
내가 이거 하고 나면 내가 병원에서 한 번 주사 맞을 때마다 이십만 원씩 해서 열 번 해가지고 이백만 원.
오, 예, 예.
안 돼요, 안 돼.
야, 이거, 어? 의료기 승인 낼 수 있어요?
아니요, 우리 안 될 거예요.
안 낼 거야?
네.
그, 이거 공정에 팔아먹어야겠는데.
의료기.
음.
그리고 남자고 여자고 여기가 다 막혀 있지.
어우, 야, 거기, 어우, <laughs>
그리고 서해부가 막혀 있지. 림프.
와, 거기 꽉 무지하게 땡기는데, 이거? 허리, 허리가, 요건 인체에 무해하니까 시간 관계 없네요?
네. 시간 관계 없는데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음, 오 분.
십 분에서 십오 분. 한의원에서는 오 분만 하라고 그래요. 왜냐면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그러느니 한 오 분만 해서 이틀에 한 번씩이나 하루에 한 번씩 오라고.
음, 그렇지. 하루에 한 번씩.
네, 네, 네. 이거 놓은 다음에 침 놓으면 훨씬 잘 들어가고, 침 놓은 다음에 이거 하면 마무리.
배출까지 하는 거. 오, 부드러워졌는데?
아유, 진짜요. 내가 아까 그래서 딱 앉자마자 자꾸 손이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지금 되게 부-, 자연스러워졌잖아요.
음, 되게 부드러워.
예. 이건 세상에 없는 기계예요.
이 기계 부실금,
요실금 전립선.
어, 삼 번 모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얘가 하면 구십 엄청난 자기장이 느껴져요.
여기 마그네틱이
어, 자기장이
기존
네, 자기장이
움직이는 거지.
자기장이.
움직여서 이.